제 동생이 해외에 거주하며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이번에 이직을 하면서 잠깐 쉴 겸 한국에 한 달 동안 들어와 있게 되었습니다. 한 달 뒤면 다시 돌아가야 하는데 해외에서 살던 집을 없앨 수는 없으니 월세는 그대로 내면서 유지하기로 하고요. 그런데 그 사실을 저희 남편을 통해 남편의 큰 누나인 손희 시누이가 알게 된 모양이었어요. 올케, 동생이 이번에 한국에 들어온다며? 네, 오랜만에 오는 거라서 너무 반갑네요. 그렇겠다. 근데 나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 갑자기 저한테 부탁할 게 있다며 연락이 왔더라고요. 동생이 한국에 와 있는 동안 비는 집 말이야. 우리 딸이랑 친구들이 좀 가 있으면 안 돼? 이번에 그 나라로 여행 가기로 했는데 대학생인 애들이 무슨 돈이 있겠어. 숙박비 좀 아끼는 대신 하고 싶은 거 더 하면 좋잖아. 그러면서 기막힌 얘기를 꺼내는 겁니다. 네? 집을요? 비어있다고는 해도 남자가 사는 집에 여자애들이 우르르 가 있는 건 좀 그렇죠. 게다가 제 동생 깔끔한 성격이라 싫어할 거예요. 뭐 어때? 애들이 깔끔하게 쓰기만 하면 되지. 내가 교육 잘 시킬게. 벌써 일정도 다 짰는데 동생한테 잘 얘기해서 부탁 좀 들어주라. 아무리 그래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제 동생이랑 형님 딸은 얼굴도 거의 본 적 없는 사이인데 입장 바꿔서 생각해보세요. 형님은 살던 집에 잘 모르는 사람들이 가 있으면 좋을 것 같으세요? 뭐 그렇게까지 얘기해. 나 같았으면 생각해보겠다고 했지. 단칼에 거절 안 했을 거야. 죄송해요, 형님. 황당해서 제가 절대 안 된다고 얘기를 하고 전화 끊었죠. 얼마 후 동생한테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누나, 매형이 집 좀 빌려달라는데 어떻게 해야 돼? 뭐? 너한테도 연락 왔어? 이 사람들이 진짜. 그래서 뭐라고 대답했어? 싫다고는 했지. 당연히 불편하니까. 근데 계속 부탁해서 나도 난감하더라고. 내가 안 된다고 분명히 말했는데 나한테 안 통하니까 너한테까지 직접 얘기했나 보네. 진짜 염치는 어디 갖다 버렸는지 내가 해결할게. 넌 조심히 돌아와. 알겠어, 누나. 화가 머리 끝까지 치민 저는 어떻게 하면 찰거머리 같은 시댁 식구들을 골탕 먹일 수 있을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형님, 제가 생각해 봤는데요. 제 동생 한국에 있는 동안 형님 집에서 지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한 달 동안 뭐하러 호텔에 돈 쓰겠어요. 가족들 집에 가서 있으면 되지. 저희 집이랑 부모님 집은 너무 멀어서 불편할 것 같고 형님 집이 도심에 있으니까 편하잖아요. 남는 방 없어요? 방이 어딨어? 첫째는 여행 간다고 해도 둘째, 셋째가 있는데, 아, 그 첫째 방에서 제 동생이 지내면 되잖아요. 그게 말이 돼? 여자의 방에 남자가 와서 지낸다는 게 왜 말이 안 돼요? 그럼 제 동생 집에 형님 딸이 가서 지내는 건 괜찮고 형님 딸 방에 제 동생이 가 있는 건 안 된다는 거예요? 성별의 문제를 떠나서 서로 불편하다는 건 마찬가지란 걸 아셔야죠. 오케이. 지금 내가 동생 집 좀 빌려달라고 했다고 똑같이 이러는 거야? 그때 형님이 그러셨잖아요. 형님 같으면 칼같이 거절 안 하고 생각해보겠다고 했을 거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승낙하실 줄 알았죠. 막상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게 안 되시나 봐요? 아니, 안 된다니까 그건. 우리 남편도 반대할 거야. 지금 마음 상한 건 알겠는데 그러지 말고. 고민 끝에 역지사지로 똑같은 조건을 제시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펄쩍 뛰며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싫은 건 남들도 싫은 거예요. 그럼 서로 불편하니까 없던 얘기로 해요. 또 이 일로 제 동생한테 연락하거나 말 나오면 저도 더 이상은 못 참을 것 같네요. 못 참아? 참 매정하고 무섭다. 그래, 이제 다시는 부탁 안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 네, 부탁하지 마세요. 그렇게 다시는 그런 말 못하도록 못을 단단히 박았습니다. 그 후 남편한테도 왜 그랬냐고 화를 냈더니 자기 누나가 하도 간곡하게 부탁해서 그런 거라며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자기들 집은 내어주기 싫으면서 제 동생 집은 무료로 이용하려 하던 그 심보가 참 못된 것 같아요. 전 외국인 남자친구와 결혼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남자친구의 나라와 우리나라의 중간 위치쯤 되는 나라에서 결혼식을 하거나 아예 생략하려고 했었어요.
뭐? 결혼식을 안 하면 그동안 내가 뿌렸던 축의금은 어떡하라고? 절대 안 되니까 무조건 우리나라에서 해.
남자친구 집도 생각해야지. 그걸 내 마음대로 어떻게 정해?
그럼 두 번 하면 되잖아. 외국인이랑 결혼하면 각자 나라에서 한 번씩 하기도 한대.
하지만 부모님의 반대에 부딪혀 결국 남자친구의 나라에서 한 번, 우리나라에서도 한 번 하기로 했죠.
엄마 아빠 말대로 두 번 하기로 한 대신 외국에서 할 때는 내 친구들이랑 친척들은 빼고 참석하는 걸로 정했어. 비행기 값만 해도 제법 나오니까. 엄마랑 아빠, 오빠, 새언니 것만 하면 되겠지? 타국에서 하는 결혼식에 가족들이 참석하는 비용은 남자친구와 제가 부담하기로 해서 부모님 것과 오빠 부부 비행기 티켓만 예약하려고 했었는데.
그럼 애들은? 네 조카들 것까지 끊어줘야지.
뭐? 둘이나 더 따라가겠다고? 조카들 것까지 챙기기엔 너무 부담스러운데?
그래도 애들끼리 있을 순 없잖아. 애들 아빠 엄마가 가면 당연히 애들도 따라가야지.
애들이 그렇게 어린 나이도 아니고 사돈 어른한테 맡겨도 되잖아. 평소에도 잘만 맡기면서. 그리고 정 애들이랑 떨어지는 게 싫으면 오빠랑 새언니는 안 와도 되는데.
넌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 동생 결혼식에 오빠가 참석 안 한다는 게 말이 돼?
부모님이 갑자기 조카들 비행기표까지 준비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내가 그렇게 여유가 많은 것도 아닌데 두 번 결혼식 올리느라 드는 비용만 얼만 줄 알아? 남자친구는 우리나라에서 결혼할 때 부모님이랑 동생 딱 3명만 부른다고 했어. 난 조카들까지 줄줄이 데려가면 뭐가 되겠냐고. 제 결혼에 한 푼도 지원 안 해주신 부모님이 오빠 가족만 챙기는 게 너무 서운했어요. 절대 안 된다고 선을 긋자 불만이 가득한 표정이셨죠. 그런데 다음날 새언니한테 연락이 왔더라고요. 아가씨, 진짜 애들은 놓고 가라는 거예요? 우리 설이랑 준이 처음으로 비행기 탄다고 엄청 기대하고 있었는데. 언니, 저도 마음 같아선 다 데려가고 싶은데 거기까지 비행기 값이 얼마나 비싼지 알잖아요. 남자친구도 우리나라에서 할 때는 최소한의 인원만 데려오기로 했으니까 언니가 이해 좀 해줘요. 그래도 결혼식인데 신부 쪽 하객이 너무 적어도 좀 그렇잖아요. 저한테 조카들 비행기 티켓까지 끊어달라며 조르는 거였습니다. 아니 언니, 정 애들까지 데려오고 싶으면 애들 비행기 값은 언니랑 오빠가 부담해서 데리고 와요. 나도 더는 무리예요. 그럼 아가씨가 한 명값 내주면 내가 막내는, 아 저도 힘들다니까요. 더 듣기도 싫어서 안 된다고 대답 후 끊었습니다. 뭐야 진짜. 염치도 없어. 짜증나서 저도 더는 대응 안 해야겠다고 신경 끄려고 했었는데 며칠 후.
너 진짜 애들 티켓 예약 안 해줄 거야?
애들 것까진 안 된다고 했잖아. 몇 번을 얘기해?
그러지 말고 쓰는 김에 좀 더 써. 설이 준이도 너 축하해주고 싶대.
아니, 그렇게 축하해주고 싶으면 오빠가 애들 티켓 예약해서 데려오라니까? 분명히 며칠 전에도 안 된다고 말했는데 왜 자꾸 조카 앞세워서 이러는 건데?
야, 넌 그 먼 나라까지 가서 축하해주려는 가족들한테 미안하게 생각하지 못할 망정 뭐 그렇게 야박하냐?
이젠 오빠까지 나서서 조카들도 데려가 달라고 하더라고요. 미안하게 생각하라고? 내가 야박해? 한국에서 결혼식을 안 한다는 것도 아니고 조카들은 그때 축하해줘도 되는데 왜 꼭 해외까지 따라가야 한대? 내 결혼식이 무슨 공짜 해외여행인 줄 아나 봐? 그럴 거면 차라리 아무도 오지 마. 오빠랑 새언니 둘 다 안 와도 되니까 그렇게 애들이 걱정되면 그냥 집에 있으라고.
뭐?
그 후 전 남친한테 모든 걸 사실대로 털어놓았어요. 우리 집은 부모님만 참석할 예정이라고 했더니 남자친구 동생도 우리나라에는 안 오기로 했어. 그러니까 오빠랑 새언니도 안 와도 돼. 뭐 꼭 축하해주고 싶으면 직접 비행기표 사서 오던가. 그건 안 말릴게. 결국 형제자매는 타국에서 하는 결혼식에 참석 안 하기로 합의하고 오빠랑 새언니 둘 다 안 부르기로 했죠. 그런 게 어딨어요? 이미 갈 준비 다 했는데. 어차피 우리나라에서도 한 번 더 할 건데요 뭘. 그때 많이 축하해주세요. 엄마 아빠도 오기 싫으면 오지 마. 오빠 부부 때문에 내 결혼식에 참석 안 한다고 하면 남친 부모님이 뭐라고 생각하실까? 그렇게 축하해주고 싶다더니 자기 돈 들여서 오라고 하니까 오빠랑 새언니는 안 왔더라고요. 제 결혼식을 핑계로 자기 가족끼리 공짜로 해외여행 해보려다가 그나마 해준다는 것까지 놓쳤으니 얼마나 후회를 했을지 참 웃기는 일이네요. 전 어릴 때부터 핫도그를 좋아했었고 임신 후에도 그렇게 당기더라고요. 그래서 자주 가는 핫도그 가게에서 종종 사 먹는데 그날은 남편 동생과 함께였어요. 언니, 오늘 날씨도 좋은데 밖에 나가서 먹을래? 밖에서 먹자는 동생의 제안에 저랑 남편도 흔쾌히 알겠다고 했습니다. 점심 대신 핫도그를 먹기로 해서 각자 2개씩 샀어요. 한 개씩은 손에 들고 3개는 포장해서 가게를 나섰죠. 저기 앉아서 먹으면 되겠다.
조금 걷다가 근처 공원에 있는 벤치에 앉아 핫도그를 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 핫도그다. 핫도그 맛있겠다. 지나가던 꼬마아이 두 명이 다가오더라고요. 빤히 쳐다보고 있길래 무시하기도 좀 그래서 말을 걸었어요. 오빠랑 동생이야? 엄마는 어디 계셔? 아이들은 제 물음에는 대답도 하지 않은 채 저희가 포장해온 핫도그에 시선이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난감해서 남매로 보이는 아이들의 엄마를 찾아 주위를 둘러보던 중 한 여자와 눈이 마주쳤어요. 그러자 저희 쪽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좀 주시게요? 저도 돼요. 네? 애들을 데려가라고 쳐다본 거였는데 아이 엄마로 추정되는 여자의 입에서 나온 말이 당황스러웠죠. 저희가 핫도그를 주는 줄 알고 줘도 된다고 허락하는 게 어이가 없었어요. 그게 아니라 아이들이 너무 먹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요. 저희가 먹던 건 좀 그렇고 이거 포장해온 건데 이거라도 사가실래요? 아이들이 너무 먹고 싶어 하는 눈치길래 그냥 데려가시라고 하긴 좀 못해서 포장해온 핫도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네? 그걸 내가 왜 사요? 애들이 먹으면 얼마나 먹는다고. 그냥 한 입만 좀 주면 될걸. 얘들아, 가자. 갑자기 저희한테 짜증을 내는 겁니다. 네? 왜 저희가 주는 게 당연한 것처럼 말씀하세요? 포장한 게 싫으시면 직접 가서 사주세요. 조금만 걸어가면 핫도그 파는 가게 있어요. 아, 됐어요. 너희들 뭐해? 빨리 안 오고. 엄마, 핫도그 먹고 싶어. 그때 한 아이가 울음을 터뜨렸어요. 아휴, 결국 울음 터졌네. 한 번 울면 잘 그치지도 않는데 어쩔 거야. 그러게 왜 밖에서 음식을 먹어요? 지나가던 애들 먹고 싶게.
아니, 듣자 듣자 하니까 정말 너무하시네요. 여기 음식 취식 허용된 공원인데 마음대로 뭐 먹지도 못해요? 애들 관리는 그쪽에 하셔야지. 왜 저희한테 책임을 떠넘기는 건데요?
애 엄마가 화살을 애꿎은 저희한테 돌리자 결국 화가 난 남편이 한마디 했습니다. 뭐라고요? 부인이 임신까지 했으면서 너무 야박하네. 그거 좀 주기 아까워서 애를 울려놓고는 지금 잘했다는 거예요? 아직 애를 안 낳아봐서 잘 모르나 본데. 애 엄마 아빠 되어보면 내 말이 무슨 뜻인지 알 거예요. 애 키우려면 마음이 넓어야지. 그러자 저희한테 아직 부모가 안 되어봐서 그렇다며 막말을 하는 겁니다.
열받은 남편이 한 번 더 얘기하려던 그때, 형부, 언니 데리고 뒤에 가 있어요. 큰 소리 치면 아기 놀랄 수도 있으니까. 저기요, 밖에서 음식 먹는 사람한테 뭐라고 하지 말고 겨우 핫도그 하나도 못 사주면 애들 밖에 데리고 다니지 마세요. 부모가 안 되어봐서 그렇다고요? 당신같이 애들한테 구걸시키는 부모가 되면 안 되겠다는 건 잘 알겠네요. 얘들아, 바로 앞에 핫도그 가게 있으니까 엄마한테 사달라고 해. 남이 먹고 있는 음식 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할 말 다 하는 성격인 동생이 시원하게 사이다 날려줬습니다. 적반하장이던 그 여자는 더 이상 할 말이 없는지 애들을 데리고 씩씩거리며 가더라고요. 핫도그 가게 쪽으로 가는지 쳐다봤는데 끝까지 안 사주고 애들은 빽빽 우는데 안 된 마음이 들었어요. 좀 사주지. 애들이 무슨 죄야? 그냥 이거 애들한테 줄 걸 그랬나? 진짜 먹고 싶어 하는 것 같았는데. 됐어, 마음 약해지지 마. 저 애들 한두 번 해본 게 아닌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공짜 음식 먹을 수 있다는 거 알게 되면 습관돼. 어디서 엄마 같지도 않은 게. 어째 네가 더 화난 것 같다? 넌 진짜 좋은 엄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빨리 결혼해. 아, 언니! 그렇게 그날 일은 해프닝으로 끝났지만 떠올려보면 좀 씁쓸하네요. 자기 아이한테 뭘 사주는 걸 그렇게 아까워하면서 남한테 부모 운운할 자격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